오늘의 핫한 아트 이슈 아트센텀이 알려드립니다. 아시아 최고가 경신한 피카소의 작품 무려 354억 원이라고요? 피카소의 아시아 경매 신기록이 큰 이슈입니다. 올해 9월 크리스티 홍콩에서 이브닝 경매가 개최되었는데요. 피카소의 뮤즈이자 동반자였던 초현실 사진가 도라 마르의 초상화가 한화 약 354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피카소는 그녀를 울고 있는 여자로 회상했는데요. 그녀를 뮤즈로 삼던 시기의 회화에는 불안과 내면의 폭력성이 서려있죠. 이 작품은 그 중에서도 당시 2차 세계대전의 불안한 시대상과 도라와의 복잡한 관계가 함께 녹아있는 초상화인데요. 이 시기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죠. 그는 전쟁을 그린 적이 없지만 그의 그림엔 전쟁이 스며 있으며 그 영향이 얼마나 깊은지는 자신조차도 모른다고 말이에요. 80년이 지난 지금 피카소의 작품은 아시아에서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예술의 가치는 시대를 초월함을 증명했습니다.